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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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짝. 우리 안디옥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큐티 뽀짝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천이십일 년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뽀짝뽀짝 믿음의 길을 사랑스럽게 걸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우리 사 학년 올라오는 친구들도 있어서 큐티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간단하게 목사님이 설명해 주겠습니다. 우리 큐티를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준비 과정이 필요합니다. 무엇을 준비하냐면 큐티할 장소, 그리고 큐티할 시간과 교재와 필기도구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과 말씀으로 교제하기 위해서 방해받지 않을 시간과 장소와 이렇게 필기도구를 준비했으면 기도로 하나님께 시작해요. 기도한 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또박또박 소리내어 세 번을 읽습니다. 세 번을 읽은 후에 우리 새롭게 배운 말씀을 생각하고 그리고 기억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배운 말씀을 잘 살 수 있도록 결단하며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큐티가 마무리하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일월 팔일 말씀이에요. 본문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보기 전에 목사님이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이 시간 묵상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을 살아낼 수 있는 힘도 우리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우리 제목부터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세상을 이기는 믿음. 네, 우리 본문의 말씀을 소리내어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입니다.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나 그분에게서 나신 분도 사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면 이것으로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바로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분의 계명은 부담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은 누구나 세상을 이깁니다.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세상을 이긴 사람이 누구입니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까? 아멘. 우리 친구들 두 번 더 소리내어 읽겠습니다.
말씀을 잘 읽었나요? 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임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 난 사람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예수님께서 나의 주님, 나의 구세주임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자녀의 특징이 있는데 우리 삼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바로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계명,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의 마땅한 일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은 누구나 세상을 이긴대요. 무엇으로 이깁니까? 바로 우리의 믿음으로 이긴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아래 보면 말씀 콩닥이 잘 설명해 주고 있어요. 우리 말씀 콩닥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높은 위치에 있거나 체력이 좋은 사람일까요? 공부를 많이 해서 아는 것이 많은 사람일까요? 돈이 많은 부자일까요? 모두 아니에요. 세상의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가장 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이에요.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더 많이 사랑하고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어요. 네, 그래요. 가장 강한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래요. 우리 이제 말씀 찰칵을 보면서 말씀을 복습해 보길 원합니다. 오른쪽에 보면 질문이 있어요. 이 세상을 이기는 힘을 가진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친구들, 어떤 사람이 세상을 이기는 힘을 가졌죠? 사 절 말씀에 보니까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세상을 이긴다고 하고 있어요. 돈이 많거나 외모가 뛰어나거나 인기가 많거나 무엇을 많이 가진 사람이 좋은 사람, 힘이 센 사람이 아니라 믿음이 좋은 사람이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돈과 외모와 이 세상의 많은 것들은 언젠가 다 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이런 것들이 다 사라져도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최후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가진 사람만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것을 생각하며 우리 말씀 적용, 말씀 슈융으로 가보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힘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힘은 달라요. 내 힘의 점수를 매기고 아래 그래프에 색칠해 보세요. 그래프가 있는데요. 두 가지가 있어요. 아래 보면 세상이 인정해 주는 힘, 공부, 외모, 친구관계, 인기, 게임 능력. 우리 친구들이 나를 생각해 볼 때 나는 세상에서 인정해 주는 힘 몇 점 정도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고 그래프에 색칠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믿음의 힘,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나의 믿음이 몇 점 정도인지도 한번 지금 색칠해 볼게요. 친구들, 그래프에 색칠을 다 했나요? 그래요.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믿음의 힘을 키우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친구들은 이 믿음의 힘을, 힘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믿음의 힘을 키울 수 있을까요? 이것은 우리가 운동을 열심히 하면 우리 몸이 튼튼해지고 강해지듯이 믿음의 훈련을 통해서 믿음의 힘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예배하고 하나님께 더욱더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하는 이 믿음의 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힘이 더욱더 자라나는 거예요. 바라기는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이 믿음의 훈련을 열심히 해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이 많이 많이 자라는 믿음의 강한 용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목사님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이 믿음의 큰 용사가 되기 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여서 하나님께 더욱더 예배하고 더욱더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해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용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믿음의 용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